자, 원신 6.3 버전 업데이트. 네페로 뽑고 더 이상 안 뽑았는데 이번에 또 성능캐가 나온 것 같아서 바빠가지고 <laughs> 당일날 못했네 결국. 자, 아무튼 이번에 두린 떴습니다. 그리고 구 캐릭터들도 상향됐네요. 와, 진짜 원신에서 구 캐릭터 상향하는 걸 보는 날이 오네 진짜. 솔직히 저는 잼민즈 캐릭터 그렇게 안 좋아하거든요. 저는 이제 뽑으면 뭐 아라이탐? 아라이탐 쪽이 좀 더 <laughs> 취향인데 성능캐라고 해가지고 또 <laughs> 그러면 또 말이 좀 달라지긴 하거든. 반천 정도는 볼 수 있지 않나. 진짜 내가 알던 그 두린이 아닌데, 내가 봤을 때는 그 쬐끔하고 엄청 귀여웠던 그 두린이었는데 남자 잼민이가 돼가지고 얘도 스커크처럼 스킬 쓸 수 있는 방향성이 두 개라고 했어. 이렇게 하면 서폿이 되는 거야. 아, 지속으로 불 붙여주네. 와, 씨. 이게 불 붙이는 게 기하거든 진짜. 아, 궁이 두 개야. 이거는 딜용인 것 같아요. 아, 클레 이거 상향 버전인가? 엄청 편해진 것 같다? 아니 클레가 존나 세졌어. <laughs> 아니 체험인 거 치고도 클레 존나 세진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파티 시너지가 되게 많은 캐릭터네. 앨리스가 불원서라서 뽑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완전 무조건 앨리스 파츠 같거든요. 야호다도 있지. 야호다. 이번에 4성으로 야호다가 추가됐습니다. 스토리 어딜 가도 그냥 호감일 수밖에 없는 캐릭터. 드디어 실장이 됐네요. 야호다는 캐릭터성이 너무 쩔어가지고. 와, 달감도 너무 세다 씨. 미친 것 같아. 아, 달감도 진짜 세네. 야호다 없는 게 없네. 힐도 있고 원소 mastery도 있고 내성각도 있고 진짜 괜찮은데? 야호다 아쉬운 거는 네페르랑 못 쓴다는 거지. 와, 씨, 몸머리에다가 딜까지. 와, 야, 금방 잡는데? 60마리를. 와, 벤티 개재밌어졌네. 와. <laughs> 일단 앨리스 파츠 일 확률이 높아가지고 <laughs> 야호다도 뽑을 겸 일단 뽑긴 뽑아야 되니까 반천만 봐보자. 안 나오면 다음 버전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그냥. <laughs> 생각해보니까 10분 만에 두린 먹고 10분 만에 벤티 먹으면 되는 거 아닌가? 난 왜 이 생각을 못했지? 10. 오케이. 야호다 주세요. 야호다. 불킹킹 좀 나와봐. <laughs> 20. 제발. 제발 야호다. 제발. 아, 씨발. 미친 새끼들아. 너희 꺼지라고. 세토스는 심지어 픽업도 아닌데 왜 나오는 거야. 야호다 구하려고 왔지. 씨, 내가 뭘 구하러 왔냐. 아, 불킹킹 씨발. 아, 베네 나가라고. 야, 야호다 한 번도 못 뽑았는데 지금 30뽑인데? 나 야호다 가져갈 거야. 다시. 아, 미친 게임아. 사성 확률 조작 그만하라고 했잖아 진짜. 이미 들켰어. 들킨 지 오래야 님이. 아, 미친 게임. 아, 와, 50뽑 했는데 야호다 한 번도 안 나왔다고? 사성이잖아 그냥. 와, 씨, 말도 안 돼. 이 미친 게임 진짜. 아, 지랄하지 마 진짜.
60. 아, 씨. 60 0야우다. 아, 아니, 씨, 야우다 뽑기 왜 이렇게 힘든데. 안 쳐왔는데, 씨발, 야우다 하나도 못 먹었어. 진짜 레전드임, 이 게임. 아, 씨발, 야우다보다 두린이 먼저 나오겠네, 이거 진짜. 설마 픽돌 아니겠지? 진짜 지랄하지 마라. 아, 야우다 가져가야 돼, 나. 두린이랑 야우다 같이. 아, 씨발. 아니, 베넷 했다가 다이루크 했다가 오늘 왜 이래, 씨발, 진짜. 아, 불을 먹는 형벌, 씨발. 아니, 야우다도 안 나왔어, 심지어. 아, 야우다, 영야우다에, 씨발, 다이루크 픽돌까지. 와, 씨발, 이거 진짜. 진짜 최악의 수랑 최악의 수는 다 당했어. 아, 씨발, 말이 안 돼, 진짜. 아, 픽돌 나니까 야우다 주는 거 봐, 진짜. 아, 개짜증나, 진짜. 바로 픽돌 나니까 귀신같이 야우다 나와. 여태까지 한 번도 안 나와놓고 처음에 잠가놓고 천장 이후에 야우다 나오게 설정해놓은 거 우리. 아, 불불 픽돌, 씨. 볼 때마다. 아, 심지어 꽉고봉이야. 아, 다이루크의 베넷에 진짜 연속. 아, 그래도 일찍 나왔다. 와. 아.
오랜만이네. 나 두린이야.
그래, 어서 오고 일단. 아, 나 진정 좀 할게 진짜. 아, 야우다 또 안 나왔어, 씨발. 아, 사성 확률 진짜 씨발 진짜 역대급이다. 나 지금 배고팠는데 야우다 2개 먹었어, 씨발. <clears throat> 내가 용서해준다. 벤티 10보 해주면. 고고고고고고고고. 아, 파루잔 선배 진짜 그만 나와 제발. 아, 10뽑에 먹으면 용서. 10뽑에 줘 그냥. 아, 마지막이야. 나 이제 안 하나? 아, 오케이. 안해. 씨발, 꺼져. 나도 너 필요 없어, 이씨. 반대로 됐으면 야우다 벌써 풀돌인데. 진짜 원신 사성주작은 진짜 당할 때마다 정신 나갈 것 같다. 아, 그래도 두린이 일찍 나와서 다행이지 이번에. 아, 사성 확률 주작 그만해라 제발. UA 제발. 사성 확률 주작 그만해 제발.